어머나 어머나, 돌릴 수 있는 건 모두 돌려라. 이것이 진정한 저글링의 묘미. 오늘 아주 그냥 눈이 호강이로구나. 아이고, 이러다 사람도 돌리갔어요. 도네 돌아. 아, 진짜 돌아.
서커스는 뭔가 그냥 인생을 살아가면서 계속 저와 함께 해야 되는 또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저글링 마술 전문가 남편과 곡예사 부인의 운명적인 만남.
네, 저희는 매직 서커스 팀의 박현우.
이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화 같은 야랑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 조용한 마을에 갑자기 비명소리가.
너무 힘들면 거기까지 마세요.
어, 이게 뭔 일이래요? 소식 들은 담당 피디가 급하게 가봤는데 저, 저기요, 요, 여보세요?
입을 먼저 유지하고 쭉 말아올리고.
저 뭐하는 거요? 어?
아, 저희 서커스 연습 가기 전에 저희 간단히 필라테스로 몸을 좀 풀고 연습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아, 그렇지. 아주 뻣뻣하죠?
호랑이 선생님은 다름 아닌 아내 이희민 씨.
다시 이번에 골반 쭉 들어 올렸다가 스프레드 이글 좀 더, 골반 좀 더 들어. 힙을 더 말아. 그렇지.
어, 저희는 서커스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거기서 저글러 파트와 마술 파트를 맡아서 하고 있고요.
저는 공중곡예와 저글링. 저도 저글링 하고 있어요. <laughs> 저글러 파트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 다시 엉덩이 내리고 이번에 조금.
아이고, 현우 씨 안쓰러워서 더 이상 볼 수가 없는데. 뭐, 뭐셔 이번엔 희민 씨를 어, 업고 헛둘 헛둘 헉 하고 말이라. 아, 이러다가 병 나갔어요. 어?
오, 잘하는데?
그 반대로.
아니지, 나 못하지.
이곳은 결혼 오 개월 차 현우 씨와 희민 씨의 집. 가만히 있어도 꿀물 똑똑 떨어지는 신혼집에 오늘 총각 피디가 꼭 가야 하는 겁니까? 뭐 여튼 문을 열고 들어서는 부부를 반기는 한 분이 있었으니 너는 누구냐? 누구냐?
친구는 앵무새 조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에 아기 때부터 이유식 주면서 지금까지 오 년 정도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예요. 이따 개인기 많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Say hi. Hi. 그렇지. 안녕하세요. 그렇지. 조이 만세. 잘했어.
아기 때부터 현우 씨와 함께 마술 공연을 다녔다는 조이.
그런데 소개할 가족이 더 있다고 해서 들어간 방은 비둘기와 잉꼬들의 보금자리. 이들 역시 신혼부부 현우 씨와 희민 씨의 소중한 가족들인데요. <laughs> 아이고, 그런데 관리를 하시려면 이거 보통 일이 아니겠어요?
어, 새는 관리 담당은 여기고요. 훈련 담당은 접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를 더 좋아해요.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주니까요.
아직도 소개해줄 가족이 더 있어요?
어...
이곳은 현우 씨가 마술에 필요한 도구를 제작하는 곳인데요. 그는 스무 살 때부터 십 년이 넘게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도구들 여기서 이제 수리하고 이제 공연 때 사용하는 부품들 이렇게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아이고, 누가 신혼부부 아니랄까봐 집안 곳곳에서 깨가 쏟아지고 있는데. 두 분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저희는 뮤지컬 공연장에서 만나게 됐어요. 저는 저글러로 거기 섭외가 돼서 갔고, 이 친구는 공중곡예사로 섭외가 돼서 삼 개월 동안 이제 함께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그날 오후가 되자 부부는 외출 준비를 합니다. 이것저것 챙기는 모습이 어디 멀리라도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laughs> 조이도 함께 이동할 모양입니다.
혹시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저희 서커스 연습해야 돼가지고 제 연습실로 나가고 있어요.
한 시간을 달려서 도착한 곳은 부부의 서커스 연습실. 어? Oh my God! 세상에 이런 일도 아니고! 제보를 받고 조이를 찾으러 나선 취재진.
지금 무슨 일이신가요?
<laughs> 저희 짤로 날아가가지고 아빠가 부르는데 안 온대요.
한 시간째 조이를 달래고 있는 현우 씨. 조이는 그런 현우 씨의 마음을 모르는 것 같죠?
공중 곡예를 선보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조이 그동안 집안이 답답했던 것일까요? 모처럼 집 밖을 나와서인지 훨훨 날아가서 좀처럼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 평소에 사실 자주 올라가요. <laughs> 이렇게 높은 데를 좋아해가지고 저런 전깃줄이나 나무 위에 올라가요.
음.
또 오랜만에 나오니까 또 너무 신나가지고 안 나오, 안 내려오는데요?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이제 아빠한테 가봐야지. 드디어 안전하게 현우 씨 곁으로 돌아갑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날려두고 딴 데 가서 일 보고 얘 바람 쐬게 놔두고 이제 와서 부르면 바로 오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계속 이제 그 환경을 못 해주니까 요즘에처럼 이렇게 날아가면은 생각보다 빨리 안 오더라고요.
아, 밖에서 더 놀고 싶었나 봐요.
네.
<laughs> 그런가 봐요.
음.
안녕하세요.
네, 형.
어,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어, 춥지?
아, 네. 뭐 하고 있었어요?
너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저의 마술사 선배님이십니다.
음, 근데 왜 여기 계시는 거예요?
아, 여기 창고가 사실 형이 가지고 있는 창고인데 제가 형이 저를 좋아해서 이렇게 <laughs> 여기 사용하게 해주고 또 같이 연습도 하고.
네. 이렇게 부부가 같이 공연하는 팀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리고 워낙 현우가 실력이 좋은지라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부부로서 같이 공연하는 사람 중에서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지 않나. 그리고 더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팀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찢어놓은 사이로
자, 이제 본격적인 연습 시간.
그래도 조금은 올라가야 돼. 안 그러면 너무 바닥이 잘
오늘은 아내에게 공중곡예를 배워봅니다.
발로 잘 밟아. 요거는 공중곡예에 사용되는 aerial silk라는 건데요. 긴 어, 하나의 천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 하는 공중곡예에 사용하는 공중곡예 aerial silk라고 합니다.
음, 이거를 그러면 누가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요거는 제가 메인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신랑을 알려줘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려고요.
첫날부터 너무 빡센 거 아닙니까?
아니야, 이건 너무 쉬운 거야.
답답한 맘에 직접 시범을 보이는 희민 씨. 평소 상냥했던 아내의 모습은 사라지고.
만들고 원래 여기까지 가서 기세요.
예, 끝이야?
으, 으, 어머나, 으, 어머나.
그렇지, 발등으로 밀고.
이렇게 새끼 발가락 쪽으로
그렇지.
드디어 다 올라왔다 싶었는데.
스트레칭 보여줘.
이역!
어, 배 힘줘. 배 나온다.
어.
<laughs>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잘했어. 내려올 때 다시 똑같이. 근데 이거 하니까 좀 쉴 수 있지. 아, 저는 스무 살 때 그 연극 극단에 있었는데 그때 아크로바틱을 알려주시던 선배님이 계셨는데 그 선배님이 이 공중곡예를 처음 이렇게 영상을 보고 막 연습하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너도 한번 같이 해볼래? 그래가지고 그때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희민 씨가 저글링을 배워봅니다.
이거 안 되고는 뭐 할 수가 없어.
희민 씨, 아이고 초보치고는 대단한 실력이요.
봐봐, 지금 지금 잘한다.
열.
지금 지금
<laughs> 어?
지금 좀 잘했지?
아, 놓쳤네.
저글링은 바로 이런 거지. 현우 씨가 시범을 보입니다.
어, 선생님, 이거 생각보다 쉬워 보이는데요, 이거?
<laughs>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럼 자, 한번 어디 해봐요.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자, 제작진의 명예를 걸고 저글링에 도전하는데 에구머니나.
도전!
아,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라니까?
자자, 기죽지 말고 다시 한번 도전해봐요. 에? 자, 준비하시고 쏴요. 에이, 집어쳐. 없던 일로 합시다. 에? 없던 일로 해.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들고 봤어? 네 개에서 바로 일곱 개 가잖아.
오빠 이제 재미없다. 딴 거 하자. 우리 오빠 어차피 영상 찍어야 되니까 내가 산발이랑 세팅을 할게.
어, 어, 응.
오빠가 저거 무대 세팅을 해줘.
알았어.
그래. 세워놓게.
평소 공연이 없을 때도 현우 씨와 희민 씨는 연습을 한 후 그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을 해두는데요. 실제 공연에서처럼 의상에서 메이크업까지 꼼꼼하게 준비를 합니다. 현우 씨 메이크업의 담당은 아내 희민 씨.
됐어, 이제. 가세요.
끝이야?
어, 됐어. 많이 했어.
<laughs>
응, 됐어.
됐어?
응. 이거 원래 내가 바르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laughs> 왜? 우리, 우리 부부 아니야?
정신 차려! 이거 축구새 아니야. 정신 차려.
자, 이렇게 카메라까지 준비되면 촬영 준비 끝! 지금부터 매직 서커스가 시작됩니다. 와우, 카리스마 장렬. 현우 씨의 마술 공연으로 문을 여는 매직 서커스. 지금부터 잠시 감상하시죠. 이야, 두 분 연기력도 수준급이요. 오늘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희민 씨의 공중곡예 연기인데요. 환상적인 aerial 무대가 이어집니다.
아, 이, 봐봐.
영상 촬영이 끝난 후
허벅지를 딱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여기서. 아, 너무, 너무 일차원적인 거 아니야?
꼼꼼하게 모니터링을 하는 현우 씨와 희민 씨.
알려줘야지.
<laughs>
찍은 거 보니까 아, 저희 항상 공연 영상 찍고 나서 아, 이거 어떻게 고쳤으면 좋겠다, 이 부분 좋았다 얘기 많이 하는데 어, 오랜만에 찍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나름 호흡 잘 맞았어요, 오늘. <laughs> 재밌었어요.
항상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현우 씨와 희민 씨. 동료이자 부부로 함께 해온 시간만큼 서로를 가장 잘 아는 두 사람. 늘 배우는 자세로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공연자로서만 여태까지 일을 해왔기 때문에 뭐 잠깐 다른 생각을 했었는데 뭐 안 되겠더라고요. 계속 이거 해야겠더라고요.
그럼 저도요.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어, 요거를 언제까지 해야겠다라는 아직 그런 나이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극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최고의 공중곡예를 꿈꾸는 희민 씨. 그녀 옆엔 그녀를 항상 지켜주는 현우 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우 씨 옆에도 긍정 에너지 희민 씨가 있습니다.